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요?
일단 현세 씨는 일단 딜러, 딜러나 탱커들 중에 하나 하셔야 되는데 우주행 지원 갈 거예요?
네.
힐탱.
메이나 해 그냥 우주야.
뭐하지?
메이?
어, 우부 왔네?
우주야 메이시 끌고 내려왔는데.
메이 해볼까 오랜만에?
언제 옮겨?
야, 사십 시간의 힘을 보여줘 우주야.
아 근데 우리 근데 진짜 조합 어떻게 해야 돼요? 조합 어떻게 해야 돼?
일단 자리야 하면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자리야?
일단 라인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 자리야보다는.
그럼 내가 라인 할게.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이렇게 하면 되나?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렇게 하면 활력은 문제 없겠다.
그 지금 루시오, 루시오 아나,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괜찮은겨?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루시오가 아나 있다.
이 층에 마스크금
여길 다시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 층 맞서고 잡으러 갑시다.
마속은
반갑.
루시우?
아, 근데 루슈 라인도 라인도 이 층 리퍼
그 루시오 이 층에 있어요. 이 층에 다시 갔다고 갑니다.
딱 봐도 루시우네.
있고 리, 리퍼 왼쪽 heal pack방 일 층.
리퍼 있어요, 리퍼?
뒤는 나한테 맡겨.
리퍼 왼쪽 heal pack방. 아, 아파라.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내려가요, 내려가요.
리퍼 조심.
리퍼 위치 보이는 사람.
리퍼 있어?
리퍼 있어.
생명력을 회복.
호그 반피.
오케이. 리퍼 뒤쪽.
확인. 제가 잡으러 갈게요.
리퍼가 망령아 빠짐. 그
어, 망했다. 오, 죽어 살았어. 네. 내려 터지.
리퍼 죽었어.
호그 개피, 호그 개피.
호그 어디?
오케이.
안돼.
아, 저 루시우가.
거기 가면 안 되는데.
아, 루시오.
거기 가면 안 됐는데.
호그 필, 호그 필.
나만 갔어야 되는데.
아, 뭐야, 뭐야. 아니, 라인이 어디 갔어?
우리 라인 낙사당했어요. 뭐하기. 우리 다시 뭉쳐야 돼.
아, 아파요.
일단 뭉치죠, 일단은.
어, 뭐야,
이거
나 죽었어.
뭐야.
호그 그쪽에 힐 안 들어가.
어, 지금, 지금, 지금. 이거, 아, 이거 호가하면
아나 기준으로 뭐야,
내 위치에 집결해.
안 되겠다. 이거 호가하면 안 되겠다.
저, 그, 낙사 진짜 계단으로 가지 마요.
아, 나 겐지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정신을 못 차리겠다.
아, 진짜?
나 최근에 겐지 지- 진짜 안 했잖아.
아,
필요했다.
자리하러 해야 되나? 어.
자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 라인 떨어졌다. 라인 떨어졌어요.
어차피 딜러도 두 명 있고.
예.
아, 나 진짜 못한다.
오케이.
오케이, 리퍼 잘렸어요.
컷.
이거 적보 갈고리 빠짐.
돌격해. 내가 치료해 줄 테니.
오케이.
프로저 반피.
저 장전 장전.
저기 화물 밀어야 되건데.
날 좀요.
일단 화물 밀어요, 화물.
아, 그거 지금 조준경이랑 그 대장 빠졌어요.
아,
일단 뽕이랑 조준경, 뽕 조준경 비트 다 빠졌어요, 지금.
뒤로 너무 도셨는데?
그거 다 빠졌다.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속에서 드러나지.
저, 저, 저희 맥크리님 뒤로 너무 도셨는데?
아니, 여기까지 화물 올 줄 알았는데.
일단은 그 다음에 라인이랑 리퍼 아마 있을 거예요, 저쪽에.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
오케이.
일단 저거 하나 수면총 빠짐.
어, 뭐야? 아니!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아, 잘리면 안 된대.
우리 이거 이 이상 잘리면 안 돼요.
아, 다 들어가지 마요.
우주형 잘리면 안 된다니까 왜 거기까지 가요?
안 되겠다.
아, 잘못 눌렀어.
아, 아이고, 무서워라. 우와, 나 지금 정신을 못 차리겠어, 어떡해.
되겠다, 이거 다,
이 층에 있어요.
이거 너무 그 합이 안 맞아, 우리.
이 층인 거 리퍼 있는 거.
내가 화물 밀고 있다.
아, 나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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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어, 들켰어.
저 힐 밴이야?
이제 괜찮을 거야.
아나랑.
아니,
그래.
와!
너무 대, 너무
스님, 그거, 그거 호그래요.
와,
대체하고, 너무 대체하고 빨리 화물 가야 돼요. 앞으로 가야 돼요. 대체하지 말고.
안 되는데?
아,
그거 그냥 그 스님 그거, 그 용검,
대체하지 마요. 대체하지 말고.
야, 그냥, 야, 그냥.
용검 준비됐죠? 용검, 용검 됐죠, 용검.
아, 진짜, 씨.
아, 돌겠다.
아, 진짜 끔찍하다, 이건.
아, 일단 다 모여봐요, 모여서.
이거 마지막 한타, 마지막 한타 벌써.
아, 미쳤네.
아.
우리 지금 벌써 마지막 한타예요.
너무 그, 일 층에서 이 층이랑 같이 붙지 말고, 바로 무시하고 바로 밑으로 내려가요, 터널 안으로.
전투가 끝나면 시간이 없어.
네.
잠깐, 그 스님, 스님 그거 저하고 그거 연계해요.
모두 공격! 넌 내가 지킨다.
나 왔어요.
아, 잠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어, 없어요.
그럼, 그 제가 말한 위로
일단 무,
공 없어.
뛰어요. 잠깐, 잠깐, 잠깐.
그래.
아,
아,
얘가 위로 뛰어요. 스님, 스님.
진짜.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선생님 부탁해요.
어디로 간 거야? 어디로 간 거야?
낭비할 시간이 없어.
아, 미친.
어서 공격해.
루시우가 튕겼어.
그 라인 재웠어요. 라인 재웠어.
아,
라인 재웠어.
아, 돌겠다.
다 때려, 다 때려. 완전
손 떼시지.
아니, 우리 진짜.
와, 나 겁나 쌌다.
아, 너 뭐야, 이게.
바꿀게요.
어, 오늘, 어, 우리, 아, 왜
답이 없.
점수 영 대
이리구나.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일단 최대한 막아보는 쪽으로 가죠. 뭐. 딱 언덕까지 민 것 같은데.
아, 뭐 해야 되지?
우리 언덕 좀 올라오면 그 게임 끝나요, 진짜.
어, 언덕 조금. 그렇지.
현세 씨가 그 다른 딜러 해주시고 그러셔야 될 것 같아요.
뭐 해야 되지 그럼?
그 우주인 디바는 그런 거 해줘 차라리 서브탱.
아?
아니면 우주가 메이 하던가.
아니 우주인 그럼 메이에요 차라리.
에이요, 메이.
우주야 메이 해 너 일단은.
원탱으로 괜찮을란가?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근데 메이도 탱겸 딜 딜탱겸이라
투딜, 투딜.
아니 근데 그거 지금 이게
해가지고
계속 치유해 줄 테니.
되려나 조합이?
어, 여기까지 밀었네, 내가.
빡센데 좀.
아 이 정도까지는 최대한 막아보죠 뭐. 아 리퍼가 아까 뒤치기 존나 하던데 미치겠네.
우리 그냥 리퍼 포지션 자체가 아예 뒤에 있었어.
애당초에 우리가 리퍼를 그 봐줄 사람도 없어요 지금.
아,
적의 공격까지
이번 임무에서 소중한 데이터를 좀 수집해 보자고요.
나 윈스턴 하나 넣어야 된다고 생각해. 내 생각은 그래.
우리 모두
윈스턴.
지금 이
저기 왠지 겐지 나올 것 같거든.
위대한 누군가가 필요해.
쫄맥 중에서 한 명 지금 내려야 돼요.
그럼 제가 한번 잘리면 그 바로 윈스턴 들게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근데 뭐야, 정석인데?
아 미친.
생명력을
아 돌겠다.
이거 대, 그 라인 거 내려가서 대체할 수 있으면 대체하고 아니면 말아요.
리퍼 리퍼 리퍼.
루시오 조심, 루시오 조심.
이제 괜찮을 거야.
아!
루시필, 루시필.
아! 못 맞춰. 겁나 못 맞춰. 돌겠네.
내려가야 돼요.
아.
뒤에 겐지. 와, 라인 여기까지 왔어.
아 이런.
왜 안 붙어?
우리가 다 따로따로 다 잘렸어 지금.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아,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이게 훨씬 낫네. 내가 계속.
비벼야 되는데? 못 비비냐?
못 밀죠. 어쩔 수 없네요. 아.
아, 공격 너무 못했다.
최종
아.
아, 미쳤다, 진짜.
영 대 일.